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이십칠일 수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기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아멘. 오늘 주어진 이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승리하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드온에, 기드온에 의해서 모집된 전체 군사의 수가 삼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어제 말씀에서 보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숫자가 너무 많다고 하십니다. 아, 그래서 두려워하고 있는 군사들은 아, 돌아가라. 이 첫 번째 명령에 의해서 약 이만 이천 명이 각기의 처소로 돌아가고 만 명이 남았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숫자가 많다고 하시며 한 가지의 시험을 제안하셨습니다. 그 시험은 물가로 내려가서 물을 어떻게 마시는가에 따라 분류하는 아주 독특한 방식이었습니다. 물가에 내려가서 물을 마시되 무릎을 꿇지 않고 손으로 물을 움켜쥐고 혀로 핥아 먹은 사람, 바로 그 사람들이 기드온과 함께 나가서 미디안의 전쟁에 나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시험의 방식에 따라 무릎을 꿇지 않고 손으로 움켜쥐며 혀로 물을 핥아 먹었던 그 군인의 숫자는 삼백 명이었습니다. 이 삼백 명을 제외하고 모든 남아있는 군사들마저 각각의 처소로 돌아가라고 되돌려 보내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기드온에게 남아있는 이 삼백 명의 용사들은 어떤 부류의 사람이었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먼저 이 삼백 명에 대한 이 궁금증에 앞서서 기드온, 기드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아주 독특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매우 조심성 있는 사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함부로 결당을, 결정을 하지 않고 매우, 매우 신중한 사람으로 기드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오늘 이 선택된 삼백 명의 용사들 역시 왜 하필이면 물을 마시는 방식에 있어서 손으로 움켜쥐고 혀로 핥아먹는 사람들을 선택하셨을까? 바로 그들의 지휘관인 기드온과 같이 이 선택된 이 삼백 명들 역시 경계를 늦추지 않고 함부로 행동하지 않을 수 있는 바로 그런 사람들을 모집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 멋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말 그대로 정예 멤버로서 선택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물을 마실 때도 무릎을 꿇지 않고 오히려 엎드려서 허겁지겁 물을 마시는 사람이 아니라 손으로 움켜쥐면서 혀로 핥아먹는, 어떻게 보면 많은 물을 자기 몸에 쏟을 수 있는 비효율적인 방식이지만 이와 같이 물 먹는 순간까지도 경계를 늦추지 않는 바로 그러한, 어, 신중한 사람들의 무리가 바로 이 삼백 명의 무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지휘관인 기드온의 성격대로 모집된 군사 이 삼백 명 역시 언제 어디서든 조심스럽고 진지하고 신중하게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저는 그렇게 명명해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그 지휘관의 성격을 그대로 닮아 그 지휘관과 잘 호흡을 맞출 수 있는, 마음을 맞출 수 있는 사람들을 선별해 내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생각해 본다면 많은 숫자, 서로 마음의 합을 맞추지 못하는 상태에서의 많은 숫자는 오히려 이 전쟁에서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숫자는 적어 보이지만 정예 멤버로 한마음 되어서 혼연일체가 되어서 싸울 수 있는 전쟁, 바로 그러한 전쟁의 모습을 오늘 이 기드온의 전쟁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여러 가지 성품 중에 우리가 연마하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조심스러움, 그리고 신중함, 진지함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감정적으로 너무 쉽게 흥분하거나 아, 너무나 아, 깊은 생각 없이 행동을 먼저 앞서서 하는 어, 그런 부류의 사람들도 필요하긴 하겠지만, 오늘 이와 같이 기드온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신중하게 또 경계를 늦추지 않고 언제든지 깨어있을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은 많은 숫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소수의 사람이 깨어서 그렇게 일을 한마음이 되어서 일을 한다면 천만인도 능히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오늘 이 본문에서 주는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결단 내리기가 어렵지, 결단을 하면 이 결단에 대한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목숨을 걸고 어떠한 명령이 내려와도 그 명령에 대해 의구심을 갖지 않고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 낼 수 있는 바로 신중한 사람들의 그룹이 바로 기드온과 이 삼백 명의 용맹한 군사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의 결단 역시 이 기드온과 함께한 이 삼백 명의 용사들처럼 무거운 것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저와 여러분은 각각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부여받은 직분과 또 교회, 각 교회에서 부여된 여러 가지 임무, 해야 될 책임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즘 보면 어, 이런 책임감에 대해서 너무나 가볍게 여기는 풍조가 있는 것 같아서 조금은 마음이 무겁습니다. 맡겨진 일에 대해서 어, 일을 함에 있어서 자신의 감정의 요소에 따라서 기분 좋을 때는 열심히 하셨다가 또 기분이 틀어졌거나 화가 나는 일이 있으면 또 한순간에 일을 놓아버리는 일들을 어렵지 않게 교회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겠노라고 다짐한 사람들 아닙니까? 바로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의 감정이나 또 기타 다양한 외부적인 요소들을 잘 컨트롤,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기드온에 의해 선택되어진 마지막 선택된 이 삼백 명의 용사들처럼 때로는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그리고 그렇게 선택된 결과에 대해서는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이러한 마음의 자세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이렇게 선택된 소수의 군사 삼백 명은 드디어 그 밤에 즉시로 전쟁에 투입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이 기드온의 군대에게 하고 계십니다. 군사로 모집이 되었는데 손에 창과 칼과 같은 무기가 아닌 횟불과 나팔만을 들고 그리고 항아리를 들고 내려가라고 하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왼손에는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는 나팔을 들고 소리를 치면서 가지고 온 항아리를 깨트리라고 하는 작전입니다. 이것이 이번 전쟁에서의 전략이고 전술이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해할 수 없었지만 오늘 본문의 칠 장 후반부에 읽어보시면 기드온과 삼백의 용사는 어떠한 망설임도 없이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왼손에는 횃불을 또 오른손에는 나팔을 그리고 미리 준비한 항아리를 들고 미디안의 군대 진영으로 가감하게 내려가고 있는 군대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횃불을 들고 항아리를 깨트리며 이렇게 외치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사사기 칠 장 이십 절의 외침인데요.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오늘 모집된 삼백 명의 용사가 힘을 다해서 해야 할 외침은 바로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항아리를 깨트리며 한 손에는 횃불을, 한 손에는 나팔을, 그리고 목청껏 소리 높여서 이 한마디를 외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이 전쟁에서 너무나 놀라운 일이 현장에서 벌어집니다. 정말 제가 제목으로 선택했던 것처럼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전략이 짜여졌는데 정말 이 전략에 따라서 미디안 군대는 말 그대로 자중지란이 발생했습니다. 자기들 스스로 너무나 놀라서 자기들끼리 자기들의 무기로 서로 찌르고 죽이는 이상한 일이 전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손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고 이렇게 싱겁게 끝나버렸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말씀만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대로만 말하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렇게 기동력이 뛰어나고 싸움에 능한 미디안의 군대는 말 그대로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전멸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전쟁의 방식을 묵상해 보면서 인간이 아무리 계획하고 철저하게 어떠한 전략을 짠다 할지라도 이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전쟁에 대한 전략은 감히 따라잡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차원이 달라도 너무나 다릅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우리의 지금까지의 경험과 이성적 판단으로 본다면 기상천외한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밖에 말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따라가야 할 것입니까? 아무리 우리가 세워놓은, 내가 세워놓은 최고의 방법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그 최고의 계획보다 더 앞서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가 아는 만큼만 생각하고 행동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는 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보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군대를 모집하는 과정, 그리고 이 전쟁에서 싸우는 방식, 어느 것 하나 일반적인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에 대해 의구심을 갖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말 그대로 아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을 현장에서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기드온과 이스라엘 군대는 목격하는 것이 최고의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대로 하면 오늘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군대가 외쳤던 그 외침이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로다. 오늘 우리에게 외쳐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라고 전하라고 주어진 이 복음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만을 전하면서 오늘 하루 승리를 맛볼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내가 생각한 방식, 내가 원했던 방식을 잠시 내려놓고 오늘 이 말씀 묵상과 또 여러분이 개별적으로 읽으시는 성경 말씀을 토대로 해서 오늘 내가 외쳐야 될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찾아보시고 그 말씀대로 외치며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오늘의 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늘 우리는 하나님을 내 생각 속에 가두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만 해 주시기를 원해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사사기 칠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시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고 계시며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의 길을 이끌어, 이끌고 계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묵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사실이 오늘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며 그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렇게 실천해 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